예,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습니다. 산, 크게 되어 있죠. 산. 산스케. 산스케. 신상품. 야, 이렇게 산스케 우동. 야, 많이 기다리네. 맛집인가? 굉장히 많이 기다리네.
영화 쓰는 사람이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 이거 두 개 샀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이런 거
드디어 앉았습니다. 한 이십 분 걸렸네요. 아, 여기서
주문하기가 힘들겠다. 그래도 다 하긴 되지.
그냥 구글 렌즈로 하면. 근데
하긴, 아니, 그게 있잖아.
토핑, 무료 토핑, 닝니꾸, 마늘, 아브라.
아니, 솔직히 말하면 파파고가 구글 렌즈가
아, 진작에 얘기하지. 좀 왜 안 했어?
아까 내가 저 보러 갔을 때 얘기, 얘기 안 한 거지.
아니, 나 물 그거.
나, 토핑 물어본 거지.
그 지금 뭐, 어떻게 물어보잖아, 그치? 두 개, 두 개씩 가져가는 거야, 두 개씩.
이거야, 이거, 이거.
아, 여기도 있네.
이거 하려면 해, 이거.
두 개?
저기, 저기 앞, 어, 두 개야. 어, 몰라.
원래 두 개 먹는 거지.
나 이렇게 먹게.
아, 이렇게?
음. 이게 국물용 아닐까? 이게 그거용이고? 아닌가? 아니 말고. <laughs> 여행지에 왔으면 여유로워야 돼. 아주 훌륭합니다.
요게, 요게 마늘이래, 마늘. 넣으려면 넣어.
마늘 여기 들어있었어.
와, 이거 엄, 엄청난데? 어, 이게, 이게 현지 음식이 먹어야 돼. 이런 데만 있어.
거의 거기서 먹은 거 라면도 거의 그, 그 정도였잖아. 여기 그지?
음, 딴 라멘이었고, 여기는 뭐랄까, 좀 더 기름지네. 맛있어. <laughs> 이런 데가 맛집이지.
그러니까 이런 데가 많고. 아, 일본인들은 먹으면서 그냥 병이네. <laughs>
약간 휴가 내고 여행 다니니까
음,
처음에, 처음에나 그러지, 나중에는 안 그래.
하긴 직접 사는 사람이랑 여행으로 가는 오는 사람이랑 다르니까 그럴 수 있겠네.
음, 생강 안 넣어? 이거 생강이야?
생강이 들어져 있는데?
추가, 추가.
그래도 생강 엄청 많이 나오네.
음. 이런 음식을 하- 한국에서 팔면은 벌까? 돈을?
엄청 벌 것 같은데?
산지 우동, 일본 우동 해가지고 어때? 우리 우리나라 보면 라멘은 많이 인기 있는데 우동은 많이 안 파는 것 같더라.
음. 근데 이거는 뭐 우동? 와, 이거 우동이라고 해야 돼? 약간 평범하게 한국 우동이라고 할 때 생각나는 이미지랑 전혀 다르네.
음.
와,
사실 나도 여기 먹기 전까지만 해도 몰랐어.
어, 여기 되게 잘 될 것 같아, 한국에서.
이게 키시멘인가?
음,
<laughs> 나고야식
진짜.
맞다.
음,
이거 왜, 왜 있는지 몰랐거든.
음.
먹어봐. 존맛탱.
같이 먹어? 싸서 먹어?
따로 먹어봐.
음. 어,
고기랑 같이.
밥이랑 얘랑.
아, ごめんなさい。
이거 나 쇼츠에서 약간 지로게 라멘이라고 본 거 같은데 약간 그 종류인 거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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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기름.
엄마 빨리 못 먹거든?
양이, 양이 안 차면은 밥을 시켜도 돼. 추가로.
그럼 좀 더 줄래?
응, 응, 응.
아니, 뭐, 뭐, 안 먹어?
아, 됐어, 됐어.
배불러?
아, 엄마가 마음이 급하다. 야, 벌써 다 먹어가는데.
그냥 먹어, 그냥 천천히.
아니면, 어, 아니면 남겨도 돼, 남겨도. 물 마실 사람 없어? 물 마실래?
여기 있잖아요.
하고 나서
최고로 비싼, 이게 최고로 비싼 건데.
어제 갔다가 끝났다고 안 먹었는데 이제 아 밖에서 기다리라고 한대.
이렇게 추가로 밥을 시켜서 먹어도 됩니다.
음.
거기
너는 젊은
네, 여기 제일 작은 거 밥 시켜서 지금 국물을 넣, 말아서 넣어서 먹으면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어, 근데 그런, 거기도 그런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좁아 보였거든.
고기하고 조금 주는데 밥하고 맛이 좀 색다릅니다.
여기는 더 좁아, 여기보다 더 좁아.
어, 더 좁아.
잘 골랐어, 잘 골랐어.
네, 나고야 가는 길에 나고야역까지 걸어가는데 도심 좌우에 청계천처럼 이런 게 있네요. 좌우 빌딩에 천이 있네요. 서울의 청계천과 비슷하게. 근데 물은 더럽습니다. <laughs> 건물과 어울려져 있습니다. 다리는 맞네요, 서로.
Unknown. Unknown?
신사입니다, 신사.
Unknown이 unknown? Unknown? Unknown?
신사.
Unknown. 아니, 이게 일본어, 일본어 오니까 발음이 헷갈리네.
신토 여신, 여기에 여신인 코노하나노 사쿠야 히메,
응. 어.
어, 여기 또.
코노하나노 사쿠야
Unknown.
어,
공주를 모시는 신사.
어.
맞아. 고노 하나 개발, 개발했을 때
The new, the annual, annual, the annual,
생명을 지키는 생겐진자, 생겐.
and the annual festival takes place here on October first and second.
여기네. 생겐 슈리네 진, 신사.
실은 신사.
건강을 기원하고 화재로부터 지켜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네요.
삼백, 삼백 년 전.
와,
삼백 년이 되었습니다.
몰라.
삼백 년이 되었습니다. 야, 이거
여기 마을에 어, 신토 신사, 신토불이라고
마을의 수호신? 어, 토신, 토신.
수호신, 공주님,
예, 저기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갔다 올게요.
코노하나노 사쿠야.
예, 이런 탑도 있고.
우리가 불교 절에 가듯이
우리 무당처럼. 야, 이게 이렇게 문에 지키는 게 있습니다. 여가 이제 진짜예요. 이렇게 지키고. 나무가 오래됐죠? 아까 삼백 년 됐다고 했나? 삼백 년? 예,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이야. 네, 이렇게 저 안쪽에 양쪽 이렇게 모시고 좌우 여러 가지가 합쳐져 있는 잡신. 예, 옆문으로 나왔어요. 옆문으로 나와서 또 저렇게 잔뜩
많아? 이게 일본 더 많대.
봉납해가지고 여기 깃-, 깃발에 돈 많이 낸 사람 이렇게 쭉 놓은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 가가지고 돈 버는 거. 이런 사람들 가서 돈 버는 거.
예, 저기 한 사람 들어갔네.
보고 이런 거.
예, 돈, 돈, 동전을 던지고, 동전을 던지고 저렇게 하네요.
그런 좀
그죠?
일로 가는 거 너무 신기하다.
어,
하고 이렇게 확실히 그거
어, 고개 숙이고. 아, 이렇게 돈 많이 냈네, 여기, 이렇게.
그래서 여자 대학생이에요. 돈 벌 이렇게 계속 진짜로.
오케이, 야. 나무가 크고 좋다, 나무가. 어우, 저, 나무 엄청 굵잖아요, 저기, 저기.
부모님하고 전화하고 있었나 봐.
야, 저, 저거. 드디어 나고야 역에
엄마 왜 이렇게 절뚝이야?
한 여섯 블록 정도 막.
거의 왔습니다. 이 나고야 역에서 네, 전철, 전철 타고 세정거장 갔었죠.
한, 한정거장 전이야. 한정거장으로 더 가면은
세정거장이 멀지 않아 가지고 걸어서 오면 삼십 분이면 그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걸으면서 이 사이에 있는 커피집에 가서
에, 짐이 있기 때문에 지하철을 타고 갔었지요.
어,
이렇게 저 건너가면 이제 나고야역.
아, 건너야 되는데, 아.
아, 경찰가. <laughs> 근데 여기는 진짜 솔직히 말할게. 그냥 사당이랑 다를 바가 없어. 사당역에 있는
맞아. 그건 맞아.
똑같이 생겼어, 그냥.
에, 지금 옆에서 얘기하네요.
그래?
사당역. 사당역에 봐도 이렇게 남부, 남부 순환 도로가 위로 올라가죠. 그거와 엇비슷하게
여기 앞에
사거리
걸테이크
차가 대부분이 작아요. 작고 좀 특이합니다.
맞지?
에, 나고야역. 아까는 지하철, 좀 전, 좀 전에는 지하철. 이게 지하철 내려가는 입구거든요. 이게 열네 개 유사죠, 유사. 유십사에서부터 걸어왔네. 에, 저 나고야 역사, 역사가 이렇게 트윈, 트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 한번 검색해서 들어가 볼까? 어, 어.
태우냐?
저쪽에 엘리베이터 전망용.
나고야 cafe. We are we are going to search Nagoya Cafe. Oh,
네, 저기 유리로 되어 있는 게, 유리로 수직으로 되어 있는 게 여섯 줄 전망용 엘리베이터 쭉 되어 있네요. 저기 올라가게. 네, 이쪽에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제이알 다카시마야.
진짜 존나 어, 디큐.
네, 저 건물
우리가
호텔
디큐, but 디큐 was gone.
그래갖고 저, 저기 있잖아.
빅, 빅 카메라는 그, 오, 오, 교, 오, 도쿄?
Yeah.
도쿄에도 빅 카메라 해가지고 신주쿠에 크게 있는데 여기도 있네.
But 디큐 was gone. 화장실 급해가지고, 화장실 급해가지고, 어, 화장실 급해가지고.
네, 나고야 역을 바라보고 맞은편 건물에 와 있는데 애들이 틱톡 찍네요. 틱톡. 아, 저 지금 보이는 게 나고야 역이죠. 여기 맞은편에 지금 건물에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아, 저기 자리 있네요.
오십 분, 한 삼십 분 시간 되는구나.
네, 이렇게 나고야
그 정도 여유 있게 있으면 좋지.
역사 트윈 빌딩을 보여드렸죠. 여기 지금 오 층에 와 있습니다. 맞은편 건물에 오 층 옥상에서, 간이 중간 옥상에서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화장실 한번 들리고. 아빠 거는?
아메리카노.
저기 커피숍이 보이죠?
아, 엄마 거 맞나?
저기서 사와가지고 여기 야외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
툴리, 툴리스 커피, 툴리스 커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일본은 똑같아. 이건 아, 카페라고. 아메리카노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언어.
아메, 이거 얼마 주고 샀냐?
오백십 엔.
오백십 엔, 오천백 원? 한 오천 원 정도? 스타벅스와 비슷하네요. 여기 위에서 틱톡 찍는 애들이 많네요. 네, 저기 할머니들도 오고 아줌마들도 오고 애들도 오고 다양하게 옵니다. 나고야 역입니다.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메이테츠 라이브. Let's go.
Maybe.
메이테츠.
그러니까 메이테츠 라이브로 갑시다.
Okay, where where is the main line?
Here.
Left.
오케이. 오케이. I see, I see.
오케이. 메이테츠. 메이테츠 사쿠라 도리센. 막 찍으면서 가. <laughs>
아, 우리가 왼쪽으로 피해 가야 되는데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네.
아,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어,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 우리 지난번에 일로 내려갔잖아.
아, 그러니까.
그렇지, 일로 내려갔지.
에
히가시야마 고엔 센 지하철 히가시야마 동산선.
Turn right and Sakura 우리가 반대를 반대로 갈 필요가 있어.
와, 옛날에 왔던 그건데 여전히 잘했구만. 여기도 히가시야마
Make it right.
메이테츠. 이쪽 저기 있네, 메이테츠. 명전철, 명전, 명철선, 명철선, 나고야.
짝수로 죽겠네. 어, 우리
각철선,
우리나라 역보다 좀 더
메이테츠 라인, 메이테츠 라인.
메이테츠 라인.
여기, 여기, 여기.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이백팔, 팔, 팔, 구, 팔, 공. 이백 팔, 공.
야, 돈 넣고, 여기야?
아, 아빠 그냥 이걸로 해.
이걸로? 달라? 어, 다른 기부. 승차권.
음, 인원 선택 두 명에 그래, 구백팔십 엔으로.
어, 너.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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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옳지, 옳지. 그냥 넣으면 지가 알아서 해.
아니, 그게 아니라 구겨졌네.
혹시 사십 엔 있어? 아, 지 알아서 되겠네.
어.
두 장 있지, 거기? 응.
잠깐만 막 가지 말아봐.
왜?
잠깐만 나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왜? 보고 가자.
어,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요. 멧돼지 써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뉴스카이라고 써져 있는 데로 가자.
아, 뉴스카이?
나 어딘지 잘 모르겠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뉴스카이. 두 시 오십 분. 세 시 십팔 분이구나. 야, 삼십 분 안 걸리네.
잠깐만 있어봐요.
요거, 요거. 사 번. 삼 번?
뉴, 뉴스카이라고 써져, 써져 있으면 됐어요.
삼 번, 삼 번. 어, 삼 번, 삼 번. 쓰리, 쓰리, 삼 번.
어, 삼 번이 맞네, 삼 번. 삼 번으로 가면 돼, 삼 번.
음.
삼 번으로 가면 돼.
요거, 여기, 여기, 여기로 가면 돼.
예. 사, 일 번 사 번이다. 삼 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삼 번 있어. 메이테츠 삼 번, 삼 번. 메이테츠 삼 번. 여기 삼 번 선. 삼 번, 이 번 있습니다. 에, 약 삼십 분이면은 공항에 도착합니다. 여기 지정석이 아니고, 지정석이 아니고. 오네, 오네. 빨리 오네. 자, 삼 번.
일 호차로 가야
기둥에 삼 번 써 있죠?
여기가 파란색.